어떤 여자는 첫 만남부터 유난히 강하게 끌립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손끝 하나 닿지 않아도 그녀에게선 묘한 흡입력이 느껴지죠. 그건 단순한 외모 때문도 화려한 기술 때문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남성들의 관계 심리를 상담해온 윤지선 상담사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수많은 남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정말 강한 끌림이란 감정의 타이밍과 감각의 교감에서 비롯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남성들이 말하는 최고의 속궁합 여성들의 특징을 하나씩 풀어드립니다. 단단한 조임, 촉촉한 반응, 눈빛과 숨결, 리드 타이밍까지. 단순한 성적 매력을 넘어 남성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비밀을 담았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단단한 조임에 무너지는 남자의 본능. 남자에게 단단한 조임은 단순한 육체적 감각을 넘어 본능 깊숙한 곳을 자극하는 강렬한 신호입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지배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이끌리는 존재가 된다는 사실의 전율을 느낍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장 씨는 이혼 후 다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상대는 그보다 다섯 살 어린 여성. 첫날 밤 그는 예상치 못한 감각에 혼이 나갔다고 고백했습니다. 겉보기엔 수줍고 차분했던 그녀였지만 막상 스킨십이 깊어지자 몸을 감싸 안는 힘이 강렬했고 그 조임에 스스로 무너졌다는 겁니다. 단단한 조임은 남성에게 안정감과 동시에 강한 성적 흥분을 유발합니다. 단순히 질근육의 탄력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받아들이되 적절히 끊고 조절하는 조이는 감각은 남성에게서 정복욕이 아닌 끌림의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남성은 예전만큼의 체력이나 반응 속도를 자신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 여성의 리드와 감각적인 조절은 남성에게 자신감을 회복시켜주고 관계의 몰입도를 끌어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근육의 강도보다는 감각적인 타이밍입니다. 너무 과하거나 느슨하면 오히려 몰입을 깨뜨리게 되죠. 중요한 건 타이밍과 집중력입니다. 상대의 움직임에 맞춰 부드럽게 조여주고 느슨해지는 순간 다시 잡아주는 감각. 이것이 진짜 속궁합에서 말하는 기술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단단한 조임 하나로 마음까지 사로잡혔던 순간. 남자들은 기억합니다. 자신이 주도한다고 믿었지만 실은 그 감각 하나에 온전히 무너졌던 밤을. 단단하게 조여오는 그 감각은 단순한 접촉 이상의 메시지입니다. 나는 널 원해라는 본능적 언어이자 깊은 유대감을 만드는 감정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촉촉함 하나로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기술. 촉촉함은 단순히 생리적인 반응을 넘어 남성에게 환영받고 있다는 강력한 심리적 신호로 작용합니다. 남자는 그 촉촉함을 느끼는 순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흥분과 만족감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마치 자신이 진짜 원함을 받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는 거죠. 부산에 사는 오십팔 세 박 씨는 오랜만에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깊은 관계로 이어졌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몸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거부도 없고 너무 자연스럽게 젖어 있었죠. 그 감촉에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그녀의 촉촉함은 단순한 몸의 반응이 아니라 그의 긴장을 풀고 자신감을 불어넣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습니다. 중년의 남성에게 이런 경험은 젊은 시절보다 더 강렬하게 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각이 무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섬세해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이죠. 촉촉함은 몸의 준비 상태를 말해주지만 그 이상의 상징이 있습니다. 심리적인 열림, 상대에 대한 수용의 표현, 무엇보다도 감정적인 신호. 이 모든 것이 촉촉함이라는 하나의 감각에 담겨 있는 겁니다. 여성의 입장에서는 의도적으로 이 촉촉함을 조절하는 것도 하나의 기술입니다. 충분한 예열과 감정의 몰입, 그리고 리드에 따라 남성은 자신도 모르게 그 촉촉함에 빠져듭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촉촉한 감촉이 느껴지면 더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없이 부드러운 그 촉감 하나로 남자의 눈빛이 달라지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녀가 특별했던 건 단순히 몸이 반응한 게 아니라 감정을 담은 준비였다는 점입니다. 남자는 그 촉촉함에서 나를 받아들였다는 메시지를 읽고 비로소 완전히 무장해제됩니다. 삼. 숨소리와 눈빛만으로 유혹하는 비밀. 입술이 닿지 않아도 손끝 하나 건드리지 않아도 남자를 미치게 하는 건 의외로 숨소리와 눈빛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깊이는 감각적인 자극보다 분위기와 긴장감에서 비롯됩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오 세 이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몇 년 전 직장 동료와 우연히 술자리를 함께했고 돌아오는 길에 그녀가 조용히 속삭였다고 합니다. 오늘 참 좋았어요. 그 짧은 말 뒤에 들린 숨소리. 작지만 떨리는 숨결에 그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고 하죠. 그리고 그녀의 눈빛. 눈을 똑바로 마주치며 가볍게 웃던 그 표정에 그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숨소리는 감정을 감추지 못하는 소리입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나오는 그것은 긴장과 흥분, 기대와 설렘이 뒤섞인 감정의 파동을 담고 있습니다. 남성은 이 숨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미묘한 떨림, 잠시 멈춘 듯한 호흡, 천천히 길어지는 숨결. 이 모든 것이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를 관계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눈빛은 더 강렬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원한다는 메시지를 담을 수 있고 말보다 진하게 감정을 전합니다.
특히 이성 간의 긴장감이 극대화되는 순간 여성의 눈빛은 남성의 본능을 자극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숨소리와 눈빛, 이 두 가지는 야함이 아니라 유혹의 정점입니다. 직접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 직전의 기대감과 상상을 자극하는 감각. 이것이야말로 중년의 남성에게는 더 깊고 오래가는 인상을 남깁니다. 혹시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느꼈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몸이 닿기 전 숨소리 하나와 눈빛 하나에 끌려갔던 기억. 그 순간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감각을 자극하기보다 마음을 흔들었기 때문이죠. 사. 성욕 타이밍이 딱 맞는 여자 왜 잊히지 않을까? 남녀 간의 성욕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건 단순한 육체적 쾌락을 넘어선 심리적 궁합의 증거가 됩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일수록 이 감각에 민감해지며 이런 타이밍의 일치를 경험한 상대는 좀처럼 잊히지 않죠. 광주에 사는 육십 세 김씨는 이런 경험을 회상했습니다. 한 번은 친구 소개로 만난 여성과 몇 번의 만남 끝에 가까워졌는데 신기하게도 그날 그녀가 먼저 분위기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평소 조용하고 말수가 적던 그녀였기에 그날의 태도 변화는 더 큰 설렘으로 다가왔죠. 마치 내 생각을 읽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내가 원하기도 전에 그녀가 먼저 다가왔고 타이밍이 완벽했습니다. 성욕의 타이밍은 절대 계산으로 맞출 수 없습니다. 억지로 분위기를 끌어올려선 절대 자연스러운 감정을 이끌어낼 수 없기 때문이죠. 중년 여성일수록 자신만의 리듬과 감각이 살아있기에 상대의 흐름을 읽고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게 바로 경험에서 오는 직감입니다. 남자는 이런 직감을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억지스러운 시도보다는 서로가 동시에 준비되어 있다는 그 타이밍. 이건 맞는 사람이라는 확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외모나 대화가 잘 맞아도 성적인 흐름이 어긋나면 관계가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무 말 없이도 서로를 원하는 타이밍이 기막히게 맞아떨어졌던 기억. 그 순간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이 정확히 교차하는 지점에서 발생한 유대였습니다. 성욕의 타이밍이 딱 맞는 여자. 남자는 그런 여자를 떠올릴 때마다 단순한 쾌락이 아닌 잊을 수 없는 교감을 기억합니다. 오. 먼저 다가오는 여자 남자가 거부 못하는 이유. 남자는 본능적으로 유혹을 원하는 존재이면서도 그 유혹이 능동적으로 다가올 때 완전히 무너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일수록 상대의 적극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왜냐하면 그건 단순한 유혹을 넘어 자신이 여전히 매력 있는 존재라는 확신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구 세 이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손을 잡았을 땐 혹시 부담스러워할까 걱정됐는데 그녀가 먼저 팔짱을 끼는 순간 그날의 모든 긴장이 녹아내렸어요. 작은 스킨십 하나, 가벼운 손길이었지만 그 감각은 오래도록 남았다고 하죠. 여자가 먼저 다가오는 순간 남자는 거부가 아닌 해제를 경험합니다. 이건 단순한 육체적 반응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 수 있는 순간이 만들어졌다는 신호이자 상대에게 환영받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중년 여성의 적극성은 그 자체로 큰 매력입니다. 부드럽게 손을 잡아준다든가 먼저 시선을 맞추고 미소를 지어준다든가. 이런 자연스러운 접근은 남성의 경계심을 허물고 안정적인 관계로 들어가도 되겠다는 무의식적 신뢰를 형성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접근이 억지스럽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술김에 분위기에 휩쓸려가듯 한 시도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이 동하고 서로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무르익은 순간에 먼저 다가오는 여성은 남성에게 운명처럼 끌리는 존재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먼저 다가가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누군가의 작은 손길 하나에 마음이 열렸던 경험. 그 순간을 떠올리면 그저 다가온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을 읽어준 사람이었을 겁니다. 육. 자세 하나 바꿨을 뿐인데 폭발하는 반응. 때로는 작은 변화 하나가 엄청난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잠자리에서의 자세 변화는 관계의 분위기와 감각을 완전히 뒤바꾸는 마법 같은 기술이 되기도 하죠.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어느 날 평소와 다른 자세로 남편과 관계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사실 별 생각 없이 허리를 조금 더 숙여봤을 뿐이에요. 근데 남편이 눈빛부터 달라졌어요. 그날 이후 남편은 그녀의 몸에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했고 이전보다 더 깊은 몰입을 느꼈다고 합니다. 자세 하나가 바뀌면 자극되는 부위와 감정의 흐름도 바뀝니다. 특히 남성은 시각과 감각 자극에 예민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각도나 압박감, 움직임이 더 강한 흥분을 불러일으킵니다. 중년 이후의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는 이런 소소한 변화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관계가 익숙해지고 패턴이 고정되면 흥미가 줄고 감정의 교류도 약해지기 쉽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세 하나만 달라져도 상대는 이 사람이 나를 위해 뭔가를 시도하고 있구나라는 감동을 받습니다. 이 감정이 바로 관계의 온도를 다시 끌어올리는 불씨가 됩니다. 자세 변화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몸의 각도를 약간 틀거나 시선을 조금 다르게 유지하거나 평소보다 속도를 늦추거나 빠르게 하는 것. 이런 아주 단순한 변화도 남성에게는 새로운 감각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도 혹시 단 한 번의 변화로 파트너의 반응이 확 달라졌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도 서로를 원하고 있다는 확인의 순간이기도 합니다. 작은 자세 하나, 그것이 관계의 전환점이 됩니다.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정을 실은 시도이기에 더욱 깊게 다가오는 것이죠. 칠. 웃음 한 방으로 남자의 경계심을 풀다. 남자는 예상보다 더 많이 긴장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서는 신체적 자신감보다는 심리적인 거리감이 더 큰 장애물이 되곤 하죠. 그런데 그 벽을 무너뜨리는데 생각보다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웃음입니다. 인천에 사는 오십육 세 최 씨는 한 모임에서 알게 된 여성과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녀의 웃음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솔직히 처음엔 좀 경계했어요. 제가 다가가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걱정됐는데 그녀가 제 말에 너무 자연스럽게 웃어줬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확 열렸죠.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상대를 향한 열려있음의 신호이자 편안함과 호감의 언어입니다. 특히 관계가 시작되기 전 어색한 분위기나 거리감이 흐를 때 한 번의 자연스러운 웃음은 모든 긴장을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웃음은 섹슈얼한 매력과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미소를 머금은 얼굴, 부드럽게 흔들리는 눈빛은 남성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끌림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여유 있는 웃음은 젊은 사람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전합니다. 그건 경험에서 오는 자신감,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섬세함이 담긴 미소이기 때문입니다. 웃음 하나로 남자는 방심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진짜 연결이 시작되죠. 어색함 속에서 먼저 웃어주는 여성은 단순히 호감 이상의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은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즐겁다는 표현이며 내가 나를 편안하게 만든다는 무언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말 한마디보다 미소 하나에 더 깊이 끌렸던 기억. 그건 결코 가벼운 감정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싶은 본능이 작동했기 때문이죠. 웃음은 유혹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를 여는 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을 먼저 열어준 사람은 항상 더 오래 기억에 남게 됩니다. 진짜 속궁합이란 단순히 신체적인 조건이나 외형적인 매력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는 섬세한 교류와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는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소개한 이야기들 속 여성들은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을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리듬에 귀 기울이고 감정에 반응하며 때로는 먼저 다가서고 웃음으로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렇게 쌓인 교감은 육체를 넘어 마음까지 연결되는 진짜 친밀함을 만들어낸 것이죠. 남성들은 자신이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긴장을 풀고 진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만들어주는 여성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녀의 조심스런 숨소리, 유연한 움직임, 따뜻한 손길, 맞춰지는 타이밍 하나하나가 깊은 인상으로 남는 이유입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는 단순한 자극보다 마음을 나누고 감정을 교감하는 시간이 더 중요해집니다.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혹시 단조롭게 느껴진다면 아주 작은 변화 하나로도 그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서로가 딱 맞는다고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